먼저 25평형은 2억에서 2억 5천, 29평형이 2억 5천에서 3억, 34평형이 2억 8천에서 3억 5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봉담 내리지구 두 아파트 입주일이 다가오면서 문의도 많이 오고 매매 전월세 거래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입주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서둘러 연락주세요. 다음은 내리지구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내리지구 교통편 보면 편리한 광역교통망으로 수도권 제2순환, 서해안 고속도로, 과천 봉담 고속화도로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또한 대중교통으로는 수인분당선 어천역을 이용할 수 있고 KTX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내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고 삼봉산 숲세권 입지로 전망도 좋고 공기도 좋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두 단지 앞에 상가 부지에도 5층 상가가 예정되어 있고 봉담 1, 2지구 인프라 상권을 모두 공유할 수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이마트는 자차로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두 단지 사이에 내리초등학교가 신설 예정인 초품아 단지입니다. 또한 국공립 유치원 그리고 종로 엠스쿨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봉담자이 프라이드시티 입주 지정기간은 8월 30일부터 10월 28일까지입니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모든 것 상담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